중국인들 안녕하십니까. 저는 지금 베트남에 왔어요. 베트남 서강대학교 공공정책대학원 그리고 원우님들과 함께 어, 연수를 왔습니다. 어, 이번에는 음, 베트남의 어떤 역사? 네, 그런 걸 한번 대학원 원우 선생님들과 함께 역사 공부 탐방 그리고 문화 탐방 해보려고 합니다. 여러분 충원 파이어. 땅굴 가요. 땅굴.
이게 여기 과일이 있죠. 베트남의 유명한
베트남 땅굴. 구찌라고 해가지고 난 명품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어, 이름만큼 어쨌든 명품 대단한 터널이라고 합니다.
이 당시에 베트남이 엄청나게 수탈을 당합니다. 그게 이제 일 년이에요, 일 년. 그런, 그런 거고. 그 다음에 이제 일본이 이제 물러갔잖아요. 그래서 이제, 이제 해방이다 해서 왔는데 갑자기 프랑스가 다시 들어옵니다.
하지가 않아서.
돈이 문제지.
그리고 이제
소령님이잖아.
아, 예.
우리가 땅굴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
어, 이런데 <laughs> 아, 부끄러워서.
괜찮다. 어차피 우리 뭐 대, 대학원. 어, 그니까. 야, 민속촌 같기도 하고, 그치? 진짜 베트남전 때 미국을 엄청 속썩였다고 한 땅굴. 개미집 같다, 개미집.
요렇게 여기 주방이 있네요. 자, 여기 보시면 우물을 파서 식수를 이렇게 해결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. 지금 보세요. 이렇게 상수구멍을 뚫었구나 하는 걸 알 수가 있고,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사이공하고도 연결이 되어 있음을 알 수가 있죠.
베트남 전쟁 때 이제 어, 게릴라전에 굉장히 유명하지 않았습니까? 아, 거기에 지, 진짜 있었던 그 장소. 장소입니다. 여기 진짜 근데 대단하네요.
저게 지하 세계로 들어가는 비밀 통로 입구입니다.
저렇게 해서 입구로 들어가는 이제 쭉.
산소구멍이에요.
아, 또 산소구멍.
예, 예.
와, 진짜 개미집까지 되게 탈출로.
이게 함몰돼 버렸죠. 개미. 그래서 이거는 미군들이 하시는
진짜 다양하다. 땅굴 자체가.
이게 진짜.
어, 진짜 시대 좀 총알자국. 와.
와,
미군 탱크가 여기까지 올라와서 여기서 빠이빠이 한 겁니다. 생을 마감했어요, 여기서. 야, 이러면 여기 아래 뾰족뾰족하게 이게 함정이래요. 실제로 미국인들이 여기 빠졌대요.
한 게 아니에요. 아주 다양하게
와, 씨.
아니야.
진짜 충격이네요. 아, 현장 와보니까 확실히 와, 어마어마하네요. 어마어마. 베트남 전쟁에 대해서 다시 좀 알 수 있었던 좋은 학습 체험입니다. 한번 더 와보세요, 여러분. 야, 땅굴 체험 들어갑니다.
이십 미터 가는데 느낌은 이백 미터 가는 것 같아요.
들어갑니다. 아, 이렇게 생겼구나. 여기는. 우와!
<laughs> 야야, 이거 진짜 벌 받는 것 같은데. 어이씨. 아, 야. 와, 이거 끝난 거야. 야, 끝났다. 와, 장난 아니. 나 얼굴 살 빠졌어. 전투식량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막 섞은 듯한.
아, 이게 이게 다 카, 카피오 뭐 타피오카요?
예, 타피오카라고 그러고요. 카사바라고도 합니다. 제가 땅콩가루. 베트남 땅콩이 세계적으로
음, 음, 맛있네. 퍽퍽하니. <laughs> 아, 이렇게 베트남전 네, 어떤 역사 흔적, 교훈을 느낄 수 있었던 구찌 터널. 아, 진짜 명품이었습니다. 문자. 아, 저희가 점심 먹고 핑크한 핑크 핑크한 핑크 성당에 왔습니다. 진짜 핑크하네. 세상 핑크 핑크네. 진짜 세상 핑크하다. 색깔 너무 예쁘네.
날이 좀 이렇게
다운 곳으로 go go. 아, 여기 앞에 호치민 시청이야. 어, 굉장히 예쁘게 잘 꾸며놨네요. 아기자기하네, 아기자기해. 아기자기하네. 얘, 얘 되게 예쁘게 잘 꾸며놨다. 우리 생각에는 광, 이 광장에서 막 이렇게 볼 줄 알았는데 그냥 이렇게 축구 보네요. 네, 지금 한, 한 세 분이서 축구를 보고 계십니다. 세 분이서. 자, 오늘 그러면 아, 오늘 나름 아, 조회수 많이 올라가는 게 요즘 보니까 베트남 축구 이렇게 봐요 막 이런 거 엄청 많이 올라가더라고요. 그래서 사실 베트남 와가지고 오늘 경기를 딱 하면은 한번 아, 저도 찍어보려고 했는데 저는 여기까지인가 봐요. 전 여기까지 인사드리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충원빠이에요. 충현, 충원빠이. 충현, 충원빠이. 우와, 지금 봐봐요. What's name? What's name? 초콜릿? 초콜릿? 아, 귀여워. Can I touch? 안녕. 이거 먹어. 아, 그만, 그만 먹는데, 그만 먹는데.
초콜릿! 진짜 초콜릿! 진짜 초콜릿! 되게 다람쥐 신기하고 예쁘네요. 어쨌거나 저쨌거나 조충현의 자취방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충원 파이어 파이어. 저희가 절로 가야 되거든요. 저 저기 있는 배, 배 레스토랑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, 잠깐 여기가 아무리 봐도 없어요. 신호가 없어요. 봐봐. 지금 이거 우리 어떻게 여기 일로 가야 되는데, 일로 가야 되는데 지금 못 가겠어. 미션이야. 이거 건너기가 미션. 건너야 돼. 와, 봐보세요. 진짜 어마어마합니다. 근데 길이 없어요. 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. 쫄면 안 돼, 쫄면 안 돼, 쫄면 안 돼. 아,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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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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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<laughs> 건넜어. 야, 일단 건넜어, 건넜어. 어, 여기 가준다. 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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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 어, 조심, 조심. 아, 다 서준다. 다 서준다. 다 서준다. 다 서준다. 다 서준다. 어, 아, 베트남 교통 어, 대박입니다. 네. 오늘 축구는 못 봤지만 아, 굉장히 다이나믹한 또 베트남 어, 큰 길 건너기 해봤습니다. <laughs> 여러분 또 재밌는 게 있으면 또 제가 껐다가 다시 킬게요. 네. 다시 이분
조선대가 이제 방세야.
제가 방금이야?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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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Thank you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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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hank you. Wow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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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ow. 야, 재밌다 재밌다. 내가 봤을 때는 오늘 축구보다 그냥 여기만 왔다 갔다만 계속해도 재밌을 것 같아. 제일 재밌어. 그죠? 여기 왔다 갔다 하는 게 제일 재밌어. 아, 아 정말 재밌는 놀이였습니다. 재밌는 놀이. 와, 재밌네. 저희도 이제 약간 배가 고픈 것 같아서 저녁 먹으러 가보겠습니다. 저녁 맛있게 드세요. 충분히.